이거 뭐야? 이거 천연형 굿즈인가? 이게 벌써 와? 이거 11월달에 온다 하지 않았나? 자, 바로 한번 까보겠습니다. 이런 거 못 참아. 자, 굿즈가 왔습니다. 천연형 굿즈 아니고요. 새벽 3시 할로윈 파티. 구우님 나머지 굿즈는 돈이 부족함으로 인해 구매 못함. 장진호 유튜브 촬영해. 아니, 매니저가 나한테 반말을 하네. 늘고아 미쳤어? 유튜브 촬영했습니다, 오늘 두 개. 자, 쿠우 굿즈가 왔네요. 아니, 원래 이거 늘고미가 이제 저희 매니저가 굿즈를 그 쿠우 거를 준다 그래가지고 제가 이제 그 쿠우 거만 제가 보내달라고 했거든요. 텀블러랑 쿠우 키링. 이건 뭐지? 랜덤 포토카드라고 하는데요. 다른 애들 거는 제가 보내지 말라 그랬어요. 제가 왜 받는데요? 저는 쿠우 거만 있으면 돼요. <laughs> 자, 한번 열어볼게요. 오, 우와, 야, 이게 얼마야? 13,000원? 이게 13,000원이요? 새벽 3시 귀여운. 보틀이 근데 13,000원이면은 저는 이제 친하니까 솔직하게 말씀을 드리자면은 비싼 거 아닌가. <laughs> 예, 좀 비싸다. 아, 왜냐면 친하니까 말할 수 있는 거야. 내 기준에서. 진짜 다 친해요. 다 친해요. 다 친해서 말할 수 있는 거야. 제가 별로 안 친했으면은 이렇게 말을 못하죠. 근데 다 친하니까 말할 수 있는 건데, 봄냥이, 블린이, 쿠, 꼽새, 연리, 계춘회, 모라라 이렇게 있는데, 와, 근데 그래도 귀엽네요. 굉장히 귀엽게 잘 만들었다. 나까지 박혀있으면 레전드였지. 아니 형들, 내 거 굿즈 필요한 사람 있어요? 아, 맞아. 나 이제 진짜 보내줘야 되는데 맨날 보내줘야 돼, 보내줘야 돼 하고 안 보내주는데. 제 스티커 여기 있거든요. 진호 버전. 아, 네, 빨리 보내겠습니다. 네, 죄송합니다. 포토카드 누가 나올지. 두두두두두두두두두. 오, 쉣! 바로 쿠! 와, 이거는 퀄리티 좋다. 야, 이게 제일 좋은데? 아, 씨발! 아, 이게 쿠우 거구나. 아, 깜짝이야. 유봄냥인 줄? 아니, 봄냥이 귀여워서. 와, 쿠우 거에서 쿠우가 나오네요? 랜덤 포토카드에서. 아니, 와, 근데 쿠우 거 잘 나왔다. 아, 이거는 근데 이거 3,000원인데 이거는, 아, 이건 3,000원 치고 진짜 매우 괜찮은데? 와, 진짜로. 이거는 근데 3,000원인데 이 정도면은 굉장히 잘 나왔고, 그리고 쿠우가 여기 보시면은 뭐 이렇게 뭐 메이드 옷 입고 있는데요. 나쁘지 않네. 이거는 근데 뭐야? 이거는 뭐에 쓰는겨? 그래도 귀엽게 잘 됐다. 근데 이거는 좀 귀엽게 잘 나와서, 근데 이게 제일 나은 것 같아. 할로윈. 야, 새벽 3시 귀엽게 잘 나왔네요. 나쁘지 않다. 그리고 키링, LCD 키링 할로윈 버전 12,000원짜리인데 귀엽네요. 감사합니다, 매니저님 보내주셔서.
쿠우야, 나 방송 중인데 내 굿즈가 왔어.
어, 굿즈가 왔다고?
새벽 3시 할로윈 파티 굿즈.
그게 왜 너한테 왔어?
팬분이 보내주셨는데 너 것만 보내줬거든? 야, 할로윈 카드 뭔데?
어.
왜 메이드복 입고 있는데?
아, 아니, 그걸 사셨어? 어떻게 사심? 그거 완전 초반 건데.
아, 이거 희귀템이야?
어, 아까, 그거 막 한 20개밖에 없었어.
어, 진짜?
어, 어,
그러면 나 이거, resell한다?
어, 나 일단 병원 가는 중이라서 끊을게. 어, 어, 오케이.
오케이, resell해도 된다 했습니다. 이거 뭐 제작자가 허락했어요. 아니, 허락한 거잖아.